이제 인챈트 테이블 만들자.
어,
지금 남은 게 빵, 케이크, 교배시키는 거랑 돼지날다, 마법 부여자. 이거 남은 거 같은데? 일단 곡괭이 하나 만든다 그러면?
네.
오, 나왔다. 어우, 다행이다.
왔어?
아, 이렇게 잡아. 필요 없네.
야, 옵시디언. 어, 됐다.
너한테 임무를 줄게.
잠깐만. <laughs> 나 빠졌어, 나 여기. 야, 달걀, 달걀, 달걀. 그 달걀.
오케이, 잠깐만. 야, 레일 제작법이 뭐였지? 일자로
그 철 가운데 놓고.
이거 아니야. 아,
아, 철 가운데 놓고.
철 가운데 놓고. 아, 이거야?
어, 뭐야. 이거 아니야? 나 그건데? 버전이 달라서 뭐 달라졌나?
빨리 알아봐. 아, 이거다. 아. 일로 와봐. 너 이거 이제 해라. 여기. 타. 돌아. 그래. 계속 하고 있어.
이거 뭐야?
이거 미션 중에 1km 가는 거 있거든? 일자로 깔고 가운데 이거 하나, 이거. 오! 일단 이것만 빨리 깨자. 나와. 이거 하고 있어봐.
기다려봐. 왜 불 안 붙냐, 이거? 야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어. 그, 한 5분 동안 그러고 있으면 깨지지 않을까? 어, 이거 깨졌다.
됐다. 됐다.
야, 파워네일 쓰니까 금방 되네.
어.
나 여기 네 템들 다 있다?
어.
가져가라, 이거. 뭐야, 라이터 어디 갔어? 라이터 줘봐. 라이터 줘볼래?
이거 안에 넣었어, 상자에.
아, 뭐야, 아, 열었구나.
지옥에도 뭐가 있나? 나 한번 갔다 와보자. 딱히 없을 것 같은데?
더 깊은 곳으로 있네.
아, 여기도 world border가 쳐져 있어. 전해지지 않은 러브레터. 이거 깨야 되는데?
야, Wither 소환이 안 되는구나. 아무튼.
여기 뭐가 있어? ghast 소리는 들리는데?
어.
탐사 조금 해볼래? 아, 저기 있다. 됐다.
됐다.
오.
예.
일단 이거 소가 한 마리 없으니, 아, 소 있네? 아, 있네요. 없는 줄. 일로와. 너. 오케이. 중식도 깨졌고. 이제 업적 보면은 50m 이상에서 떨어져 있는 스켈레, 이건 못 깨는 걸로 아는데? 그리고 케이크랑 책장, 블레이즈.
케이크 다 먹는 거지.
이거 근데 아직 한 칸, 아, 미션 한 세네 개는 더 깨야 될 것 같아.
아, 슬라임이다, 슬라임, 슬라임.
오케이, 오케이. 일단 내가 블레이즈 막달 구해요. 내 생각에는 이거 아래에 있을 것 같거든. 아, 왜 월드 보네. 우와. 아! 오. 빡세. 신발은 없어졌나 보네. 아, 여기 있구나.
에?
너 설마 때렸니?
나 안 때렸는데? 뭐야?
야, 니가 때려가지고!
아, 나 안 때렸어.
얘 지금 난리 났어, 지금.
나 때린 적이 없는데?
야, 나 다이아 곡괭이 진짜 죽으러 가야 되는데? 야, 어떡해!
나 때린 적이 없어.
야, 어그로 끌고 있어봐. 얘들아, 잠깐만. 야, 큰일 났어.
내려가면 돼.
어디로?
그 나무 있는데.
아, 이쪽? 와, 잠깐만. 야, 안 돼, 안 돼. 한쪽 파봐. 아, 예. 야, 한쪽 파볼래?
어떤 거?
아래쪽. 이쪽, 이쪽.
아, 오케이.
오, 맞네. 다 잡았다. 너 저 다이아 곡괭이 먹으러 가봐. 오케이, 오케이.
먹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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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다.
경험치도 먹어.
아, 잠깐만. 스켈레톤 너무 많아, 스켈레톤.
아, 서로 싸운다. 예, 예, 아이고.
에.
아, 스켈레톤. 예, 이제 잡아. 어.
<clears throat>
횃불 없지.
없어, 없어.
야, 지옥 좀 탐방하고 오자, 우리. 우리 음식만 조금 많으면 좋겠는데. 가자, 가자.
아, 죽여, 나 죽여.
아, 오케이. 그냥 칼만 가져가자.
네.
가자.